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 후서입니다. 디모데 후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 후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 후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디모데 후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자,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자, 디모데 후서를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데요. 디모데 후서는 그 64년, 서기 64년경에 쓰여진 편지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영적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썼던 두 번째 편지, 그래서 디모데 후서죠.
근데 당시 상황은 이렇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대대적인 핍박이 일어났습니다. AD 64년쯤에 기독교에 대한 대대적인 핍박이 일어났는데, 자, 핍박이 일어나다 보니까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 핍박이 있으면 우리가 아는 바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지만 우리 중에 그 고난이 힘들어 믿음을 변절하는, 믿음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바울이 이제 그것을 보고 안타깝게 여겨서 자신의 아들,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디모데는 목회자입니다. 너는 절대 믿음을 버리면 안 된다고. 특히 디모데후서가 중요한 것은 옥중서신이라는 겁니다. 옥중서신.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 쓴 편지입니다. 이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옥에 있으면서 쓴 마지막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사실은 이제는 자기도 죽을 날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배경이 그렇습니다. 자, 그런 배경하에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특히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 특히 디모데 같은 어제 목회자죠. 사역자가 가져야 될 세 가지 태도를 오늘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한번 3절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비유가 무엇이냐면 군사, 병사라고 되어 있는데 군사, 병사의 비유입니다. 자, 3절에 보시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자, 여기서 바울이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나와 함께 무엇을 받으라? 고난을 받으라고 되어 있죠. 자, 바울도 좀 전에 디모데후서는 무슨 서신이라고 했습니까? 옥중서신이라고 했죠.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옥에 갇혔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신 있게 말하는 겁니다. 나도 지금 옥에 갇혀서 복음 때문에 갇혀서 나도 고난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바울에게 이야기하며 군사를 비유합니다. 병사라고 나오죠. 자, 4절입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자, 병사로 근무하게 되면 자기 생활에 얽매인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상생활의 일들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우리 남자분들은 군대 다녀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 자, 군대 가면 내 맘대로 일상생활, 내가 시간표 짜서 내 맘대로 시간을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군대는 상관의 명령, 군대라는 조직이 짜놓은 그 시간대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군대 가면 무조건 6시에 기상, 5시면 하루 일과 종료. 그리고 6시부터 5시까지는 내가 시간 계획을 짜는 게 아니라 국가가 짜놓은 시간표대로 우리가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그걸 말하는 겁니다. 자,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인다. 자기가 마음대로 스케줄 짜서 자기 일상생활대로, 내가 원하는 일상생활대로 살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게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다는 겁니다. 후반부 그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자, 병사로 모집한 자, 군대로 치면 사령관 아니면 사단장, 상관들 있죠. 예. 군대는 조직 체계이기 때문에 자신을 군사로, 병사로 부른 그 상관을 기쁘시게 하려고 자기 생활이 아니라 군 생활, 군대 생활에 얽매여서 거기에 맞춰서 생활을 하게 되죠. 중요한 것은 너도 군사라는 겁니다. 디모데야, 너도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 아까 3절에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라고 그랬죠. 그러면 예수님의 좋은 병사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이 디모데를 부른 사람이 누굽니까? 그리스도의 병사라면. 그렇죠? 예수님이죠. 그리스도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너도 목회자로서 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네 생활, 네 개인적인 생활을 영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사로 하나님 부르심에 맞게 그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래야 예수님, 너를 부른 이 사람을, 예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으니까 네 일상생활 이런 거 우선순위로 삼지 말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철저히 살아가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비유를 말합니다. 5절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두 번째는 경기하는 자의 비유입니다. 경기하는 자, 운동선수를 갑자기 이제 언급을 하죠. 근데 재미있는 것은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입니다. 법대로. 법대로 경기를 하지 아니하면 우승할 수 없죠. 여기 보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한다. 왕관을 얻지 못한다는 것이죠. 디모데에게 말하는데 네가 지금 경기자, 믿음의 경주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는데 이 경기에서 핵심은 법대로입니다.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승리의 관을 얻지 못한다. 자, 여기서 말하는 법대로가 무엇이냐면 당연히 성경입니다. 그런데 오늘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법대로라는 의미는 기꺼이 고난을 받는 헌신된 삶을 말하는 겁니다. 고난을 말하는 겁니다. 고난받는 삶. 그래서 3절에 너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는 그 말을 한 겁니다. 아까 디모데후서 배경을 이야기했죠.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아주 대대적으로 일어났을 때, 힘들 때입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사역하고 있는 교회에 성도들이 믿음을 버리고 또는 믿음이 변절해서 예수를 떠나가고 예수를 부인하고 심지어 이단에 빠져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이 목회자라면 여러분의 성도가 믿음을 버리고 그다음에 나 예수 안 믿겠다고 하고 다른 신천지, JMS 이단으로 빠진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이 목회자라면 당연히 가슴 아프겠죠. 그런 상황에 지금 바울이 두 번째로 법대로 경기해야 된다. 그런데 말했죠. 요 법대로가 무엇이냐면 당연히 고난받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목회자같이 이런 하면 좋은 일만 있을까요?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 만사형통한다는 자꾸 이상한 말을 하는데 그 만사형통은 아무 문제가 없는 만사형통이 절대 아니라고 그랬죠. 어려움이 오히려 세상보다 더 많고 안 믿을 때보다 어려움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알고 나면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 생명을 버렸다는 이 믿음이 생기면, 그러면 그 믿음 때문에, 그 예수님에 대한 사랑 때문에 믿기 이전에 더 많은 환난과 고난이 있어도 그 믿음, 예수님을 버리지 않게 됩니다. 그게 참된 믿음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참된 믿음이 없으니까 예수 믿어도 뭐 별 다를 게 없네요. 이거는 예수님 믿은 게 아닌 겁니다. 그래서 정말 복음은 중요한 겁니다. 예수 믿고 잘 살려면 과감히 얘기하지만 예수 믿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은 그런 삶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다시 말하지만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해야 된다. 법을 잘 지켜 경기를 하는데 아까 했죠. 여기서 말하는 법은 고난입니다. 고난이 닥치더라도 너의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세 번째 비유 6절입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세 번째는 농부의 비유입니다. 군사의 비유, 경기하는 자의 비유, 농부의 비유입니다. 자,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다. 수확을 먼저 한다. 자, 곡식을 먼저 받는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상급, 특히 여기서는 천국에서의 상급을 말하는 겁니다.
농부는 농부인데 무엇하는 농부입니까? 수고하는 농부죠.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거두는 자, 거두려고 노력하는 이 수고하는 농부가 결국 최후의 상급, 면류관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설명드렸지만 성도들이 떠나가고 환난과 고난 속에 성도들이 믿음을 포기하고 예수 안 믿겠다고 예수를 부인하고 이단으로 넘어가고 이런 상황인데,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라도 수고, 고난 중에 복음을 전파하고 성도들을 양육하고 복음 전파한 이 일을 멈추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수고하는 농부가 결국 마지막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그때 상급, 곡식을 먼저 받는다 그랬죠. 상급을 먼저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 8절 이 말을 하죠. 자, 8절 중반절에 보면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누구를 기억하라고요? 예. 고난 중에 누구를 기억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위해서 채찍을 당하시고 채찍질을 당하시고 손에 못을 박히시고 손발에 가시관을 쓰시고 허리에 창을 찔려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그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네가 지금 고난 당하지만 너 목숨은 붙어 있잖아. 너 힘들다고 마음 아프다고 하는데 너 십자가 박혀 죽진 않았잖아. 그러니까 누구를 생각해야 됩니까? 예수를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9절 보십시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무엇을 받았으니? 예, 자, 9절을 다시 한번 보시죠. 복음으로 말미암아 점점점 무엇을 받았습니까? 고난을 받았습니다. 자, 이게 참된 성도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았으니, 디모데야 너도 복음 때문에 고난 받았잖아. 근데 나도, 바울도, 나도 지금 복음 때문에 어디 있다고요? 어디 갇혀 있다고요? 그렇죠? 감옥에 갇혀 있다. 여러분이 물론 죄지어서 감옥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 지금 감옥과 같은 삶일 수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데, 예, 가족도 도와주지 않죠. 사업도 안 되죠. 모든 게 다 어렵습니다. 마치 무엇과 같습니까? 예, 감옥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았다면 그게 그리스도의 삶인 겁니다. 그게 믿음인 겁니다. 거기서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지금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의 믿음이란 고난이 사라지지 않아도 나는 영원히 예수를 선택하겠다는 그 믿음인 겁니다.
10절, 그러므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았으므로 그러므로 내가 택함을 받은 자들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자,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았으나 9절에서 10절 모든 것을 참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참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내가 택함을 받은, 다시 말하면 내가 복음을 전하여 복음을 들은, 그리고 교회 다니게 된 이 구원받은 성도들이죠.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9절에 있는 것처럼 연결해서 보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은 사람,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 10절 모든 것을 참는 사람은 무엇을 받게 되냐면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됩니다. 자, 영원한 영광입니다. 구원을 받는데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았는데 10절 모든 것을 참으면, 그 고난을 참으면 구원을 받는데 어떻게 받느냐? 영원한 영광과 함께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고난을 참으라는 겁니다. 11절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어떻게 됩니까? 살게 됩니다. 신앙의 오묘한 신비죠. 죽으면 삽니다. 그 다음에 핵심적인 건 12절 참으면, 인내하면, 아까 10절에도 모든 것을 참으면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는다고 했는데 12절도 또 한 번 이야기합니다. 참으면 또한 함께 무슨 노릇을 합니까? 왕노릇합니다. 이 땅에서는 패배자요 실패한 것처럼 보이나 천국에 올라가면 고난을 받으며 믿음 생활하며 천국 끝까지 믿음 지키면 마지막 이겁니다. 우리는 마지막 순간에 왕노릇합니다. 왕노릇은 영원한 겁니다. 천국은 영생을 얻은 자가 가는 거기 때문에 그곳에서 우리는 영원한 영생, 생명을 누리며 영생하며 영원히 왕노릇하는 겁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 80년 잠깐 고난을 받으나 이 고난은 80년이면 끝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 때문에 받게 되는 왕노릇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참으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여러분, 아무리 지금 내 앞에 열매가 보이지 않아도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기도로 땅을 적신 다음에 기다리면, 그러면 하나님은 열매를 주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열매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씀으로 씨를 뿌리고 기도로 물을 주고 기다리면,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의의 열매를 걷게 하십니다.
고난은 오늘도 말하는 겁니다. 고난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고난에 있으면 자꾸 사람들은 이게 끝이라고 생각해서 아까 말한 믿음을 버리려고 그러고 또는 믿음을 변질시키려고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 고난은 끝이 아니라 생명과 영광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 참아야 되는 겁니다. 아까 8절에 뭐라고 합니까? 누구를 기억하라고 합니까? 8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라고 그랬죠. 자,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음이 뭡니까? 고난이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는 일이 아무리 어려워도 여러분 참으시길 바라겠고, 누구를 기억하라고요? 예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지금 말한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참으셔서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리고 영원한 영광과 함께 우리가 구원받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9절에 있는 것처럼 복음으로 말미암은 고난입니다. 쓸데없는 자기주장, 쓸데없는 혈기 부리다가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복음으로 말미암은 고난입니다. 그게 자기 부인과 십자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복음 때문에 받는 고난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복음 때문에 말미암은 그 고난 앞에서 지금 내가 보이고 있는 나의 믿음의 태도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원한 상급의 주인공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이 떠나가는 성도들, 믿음을 버린 성도들, 믿음을 변절한 성도들을 놓고 가슴 아파하는 디모데에게 오늘 세 가지 비유를 통해 권면을 합니다. 병사, 군사의 비유를 하며 너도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 고난을 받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병사로 모집한 예수님을 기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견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경기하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법대로 경기를 하라고, 이 법대로는 기꺼이 고난을 받는 헌신된 삶이 당연하니 고난 없는 믿음의 길을 생각하지 말고 기꺼이 고난받는 지금 이 헌신된 삶을 살라고, 이 길을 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결국 열심히 수고하여 법대로 기꺼이 고난받는 삶을 살게 되면 마지막 종말의 때 하나님으로부터 상급을 받으니까 끝까지 그 길을 포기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를 기억하며 구원과 함께 영원한 영광을 함께 받기 위하여, 그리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것을 내가 경험하기 위하여 오늘도 복음을 위하여 받는 고난을 피하지 말고 끝까지 그 길을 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씨를 뿌리고 기도로 땅을 적시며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열매 주심을 믿고 오늘도 그 길을 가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으로 말미암은 고난 가운데 인내로 승리하게 하실 줄 믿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